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별 전형 계획안 분석 시리즈 중 동국대학교 분석을 맡게 된 평촌 청솔학원 전략담임 김동겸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선발 기준 및 규모 등을 전형 계획안을 통해서 미리 준비하고자 하는 어, 취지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 잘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수시와 정시 모집 요강이 나오게 되면 이 전형 계획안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게 나오게 되니까 그 부분은 꼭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지금 동국대뿐만 아니라 어, 많은 대학들의 전형 계획안을 통한 분석 영상 역시 같이 올라와져 있으니 그것을 꼭 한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에, 전형 계획안 이 부분을 할 대학은 동국대학교고요. 동국대학교에서는 제가 일반 학생을 기준으로 뽑는 전형을 기준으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시와 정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시는 학교장, 어, 학생부 교과와 그리고 학생부 종합, 이렇게 논술 이 세 가지 전형을 나눠서 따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정시도 다른 부분을 제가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우선적으로 먼저 어, 수시 전형인 학생부 교과 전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대학교 수시 학생부 전형, 학생부 교과 전형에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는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이 나오게 됩니다. 어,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은요, 말 그대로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되는 자격 요건이 주어지는 전형입니다. 학교에서 이거는 계열 상관없이요, 최고 여덟 명 이내까지 추천이 가능하고요. 학교장 추천 인재의 전형에 같은 경우 어, 처음에 선발을 학생부 교과 칠십 퍼센트와 서류 삼십 퍼센트에서 일괄 전형으로 뽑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학생부 교과 칠십 퍼센트는요, 자, 보시면 어, 학생부 교과에서 반영 과목 총 석차 등급 상위 열 개 과목을 따로 뽑아서, 이것은 동국대학교의 굉장히 좀 특이한 전형이긴 한데요. 반영 과목이 석차 등급 상위 열 개 과목을 따로 뽑아서 학생부 교과의 칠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서류 전형이기 때문에 어, 학교의 전반적인 그 부분을 작년까지는 전 영역을 가지고 평가를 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학교생활기록부 전 영역이 아니라 교과 관련 영역으로 변경이 돼서 학생부 내에서 교과 학습 발달 상황, 그리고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 그리고 출결 상황 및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서 요 서류 전형 삼십 퍼센트를 평가하게 됩니다.
어, 학생부 학교장 추천 인재에서 가장 동국대학교에서 요 유심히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은요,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듯이 학생부 요 예, 내신 등급별 산출 점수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신 등급 자체가 일 등급부터 약 오 등급까지는 일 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학생부 교과 내에서는 학생들의 교과 점수에 이 상위 열 개 과목을 가진 점수 자체가 환산 점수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점이거든요. 요 차이가 안 난다는 점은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학생부 교과로는 그렇게 차이가 미비하기 때문에 어떤 정량적으로 평가할 때 등급을 매기보다는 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 이 서류 전형 삼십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한 조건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도와 올해 같은 경우 동일하고요. 여기 보시면 교과 칠십 퍼센트, 서류 삼십 퍼센트인데 실질 반영 비율이라고 해서 학생부 교과가 팔십오 점 사 퍼센트, 그다음에 서류 전형이 십사 점 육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 말인즉슨 서류 전형은요, 어, 기본 점수가 삼백 점 만점에서 백팔십 점이 주어지가, 주어지다 보니까 나머지 점수로 이렇게 반영이 되는 부분인데, 이 실질 반영 비율을 보시고, 어, 교과 점수가 팔십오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 말씀드렸듯이 동국대학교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여덟 명 이내에 추천을 받기 때문에 그 고교에서 어느 정도 내신 부분은 굉장히 좀 상위권 친구들이 받을 수 있는 추천 전형입니다. 한마디로 이 내신 부분은요, 적어도 뭐 사 등급 일반고 기준으로는요, 사 등급, 오 등급 친구들이 아니라 적어도 이, 삼 등급, 이, 삼 등급 이내의 친구들이 받기 때문에 학생부 교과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에 들어가는 이 환산 점수 같은 경우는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큰 어떤 차이가, 격차가 벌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비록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실질 반영 비율이 들어가지만 이 서류 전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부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은 이렇게 모집 인원, 올해 모집 인원과 그리고 올해 전형 방법, 그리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없다는 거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학교장, 예, 아니, 학생부 종합 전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은요, 크게 일반 학생을 모집하는 기준은 요 두드림 전형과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두드림 전형과 두드림 소프트웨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학생부 종합의 반영 비율이 달라, 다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학생부를 가지고 어떤 비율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따라서 요 두 개의 전형은 달라지고요. 물론, 어, 이 지금 전형면 자체에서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뽑는 과가 다르다는 것은 알고 계시겠지만 본인이 필요한 부분이 과연 어디인지, 그리고 본인 학생 기록부가 어디에 좀 더 잘 맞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두 가지 전형 중에 전, 어, 두드림, 두드림 소프트웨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두드림 전형, 종합 전형 같은 경우는요, 어, 단계별 전형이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 삼 점 오 배에서 사 배수를 뽑게 됩니다. 그래서 요 나누는 기준은요, 여기 나와 있듯이 올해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배수는 경영학과, 그다음에 전자전기공학부, 그다음에 정보통신학과 요 세 가지 학부를 삼 점 오 배 뽑고요. 작년까지는 여기에 법학과가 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법학과는 사 배수로 뽑게 됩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계별로, 어, 모집을 뽑게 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역시, 음, 학생부 종합의 두드림 전형은 교과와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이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 전 영역을 가지고 평가하는데요. 이 세 가지, 학업 역량, 그다음에 전공 적합성, 그다음에 인성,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 학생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 말씀드렸듯이 두드림 전형과 두드림 소프트웨어는 요 가지의 이제 비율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어, 동국대학교 이 두드림 학생부 종합의 가장 큰 특징은요. 지금 보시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같은 경우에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요 인성의 비율 자체가 두드림 전형 같은 거는 학업 역량이 약 삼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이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인성이 이십 퍼센트 적용되게 됩니다. 어, 실질적으로 전공 적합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대학이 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동국대 같은 경우는요, 동국대학교 두드림 전형의 학생부 종합을 쓰고자 하는 친구들은 정말 학교 생활을 본인이 원하는 곳에, 그러니까 원하는 그 학과에 맞춰서 이 전공 적합성에 적합한 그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에 제가 잠깐 넘어갈게요. 전으로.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에는 석차 등급 상위 십 개, 열 개 과목이었고, 요 서류 전형 자체가 여기 지금 보시면 세트, 교과 발달, 발달 상황, 그다음 출결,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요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인데요. 어, 학생부 종합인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는요, 요 라인 자체에서 전공 적합성을 가장 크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예, 창의적 체험활동, 어, 창체 부분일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동국대학교에 혹시 종합을 원하는 친구들은 학교 생활 내에서 어떤 그런 활동을 본인이 원하는 과에 맞춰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요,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을 둘이 합쳐서 약 팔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보고요. 인성을 이십 퍼센트 내외를 보기 때문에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의 비율이 높다. 그 중에 전공 적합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어, 주의하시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요. 음, 논술 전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논술 전형의 이천이십오 학년도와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가장 큰 차이는요. 제가 어, 자, 보시면 인문계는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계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완화합니다. 어떤 게 보시냐면요. 여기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연계 보시면 작년, 올해 같은 경우는 국수영과, 괄호 하나가 탐구 하나를 본다는 얘기인데요. 이거는 과학 탐구를 본다는 얘기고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바뀐 점은요. 과학 탐구가 아니라 그냥 탐구입니다. 그러니까는 사탐, 과탐에 있어서 어떤 차이를 두지 않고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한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최저가 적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과탐만 선택한 이천이십사 학년도보다 탐구라고 이 제한을 폐지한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노-, 동국대학교 논술의 예, 최저는 완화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에 보시면 이렇게 출결 십 퍼센트, 학생부 교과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요. 요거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출결 십 퍼센트는요. 보시면 이거의 기준은 결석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예, 결석을 할 때 삼 일 이하 결석. 그러니까 결석은 아시겠지만 인정이 아니라 예, 비인정에서 삼 일 이하면 십 점. 감점이 없다는 말이고요. 사에서 육 일이 구 점 사 점의 배점을 줍니다. 그래서 예, 결석이 뭐 하루 이틀 정도 있다고 해서 비인정 결석이라고 해서 우리 친구들 논술 쓰는 친구들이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결석이 아닌 어떤 이 결과, 그리고 지각, 예, 조퇴, 이 미인정 요 세 가지에서 이것을 삼 회, 이것을 삼 회 했을 때 결석 일 일로 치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 번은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굳이 예, 출결 같은 부분에서 예, 마이너스가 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굳이 페널티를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동국대학교에 논술을 혹시라도 생각하는 친구들은요. 재학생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적용이 되고요. 이 N수생, 그러니까 졸업생들이죠. 졸업, 이 졸업하는 친구들이 혹시라도 재수를 하고 논술을 쓰게 될 경우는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반영이 됩니다. 그 말인 즉슨 우리 친구들 고삼 친구들이요. 수능을 보시고 적어도 고삼 생활의 마지막 출결 부분은 좀 챙겨주셔야지만 이 부분에 있을 때 적어도 페널티를 받지 않겠다라는 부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부 교과의 점수인데요. 이 교과의 점수는요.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과는 조금 점수 분포가 다릅니다. 동국대학교 논술의 이 등급폭을 보시면 일 등급부터 사실은 오 등급까지는 그렇게 큰 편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학생부 교과도 상위 열 개를 빼서 적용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 뭐 동국대학교를 혹시라도 논술을 쓰는 친구들은 본인이 전체적인 어떤 학교, 아니, 학생부 교과 등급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장 잘했던 열 개의 과목의 이 등급을 봤을 때 적어도 오 등급 이상. 어, 동국대학교는 동국대 입학처에 따로 내신을 산출하는 그 시스템이 있어서 거기서 직접 본인의 내신을 넣어서 내신 점수를 산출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어, 동국대학교 우리 친구들 한번 논술을 상담을 해보니까 적어도 오 등급 이상에서 어, 쓰셔야지만 정말로 페널티가 그렇게 많이 적용하진 않는다. 그 부분이기 때문에 육 등급이 조금이라도 있는 친구들은 남은 학기 잘 신경 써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시가 저희가 이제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을 끝냈고요. 이제 정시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국대학교 정시는요, 작년과 올해의 이, 어, 우리 반영 영역 및 비율이죠. 그러니까 비율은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작년에 이 지금 경찰행정학부라는 이 과가 원래 나군에서 모집을 했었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다군에 경찰행정학부가 따로 인문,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학부 물리학과가 작년에 가군에서 뽑았지만 올해 다군에 처음으로 신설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가군, 나군에서 이동을 해온 것이죠. 그래서 작년까지는 동국대가 가, 나군에서만 모집을 했다면 올해는 가, 나, 다군 세 개에서 모집을 하게 된다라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입니다. 올해가 아니라 제가 말실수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십오 학년도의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요, 자연계열의 수학 영역 과목 제한 폐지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는요, 자연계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자연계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요 부분에 있어서 미적분과 기하를 필수로 선택해야지만 지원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요, 수학에 대해서 전면 과목 제한을 폐지했습니다. 다만 이 폐지로 인해서 미적분과 기하에 따로 가산점을 주게 됐습니다. 동국대는요, 활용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점과 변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를 사용하게 되고요. 어, 탐구 같은 경우는 변환 표준 점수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표준 점수를 사용하는 수학 같은 경우에 삼 퍼센트의 가산점은요, 실질적으로 동국대학교를 쓸 수 있는 친구들의 어느 정도의 학업 역량에서 굉장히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삼 퍼센트가 왜 그러냐면 이 과탐 삼 퍼센트까지 같이 포함되기 때문에 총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육 퍼센트라는 표준 점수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거는 동국대 내에서도 조금 무시하지 못할 가산점이 아닐까. 한마디로 자연계를 쓰는 친구들은 미적분 혹은 기하, 그리고 과탐을 선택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 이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회 같은 경우는요, 아, 사탐.
사탐의 삼 퍼센트의 변환 표준 점수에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가 이천이십사 학년도 마찬가지로 영어는 십오 퍼센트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로 제가 알기로는 영어가 이십 퍼센트였는데요. 이게 장, 이제 이십이, 이십, 이십사 학년도부터 십오 퍼센트가 됐고 이십오 학년도도 십오 퍼센트로 유지된다. 그리고 한국사 역시 등급별 감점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라는 부분 확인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정시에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요. 요 탐구 과목. 예, 자연계열 반영 영역 탐구에, 예, 일반적으로 과학탐구에서 그냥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는요, 과학탐구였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부터는 탐구로 변형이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동국대학교가 제가 방금 전에 수시에서 논술 전형도 그렇고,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 부분에서도 수학적인 부분이 아니라 탐구적인 부분에 있어서 과학 탐구에서 이제 이 일반적인 탐구로 변형이 됐고, 정시도 마찬가지로 자연계열 반영 방법이 일반 과학 탐구에서 탐구로 바뀌었다는 부분, 요 부분 놓치지 말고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정시에서 마지막으로 영어 등급별 배점과 요거 한국사 등급별 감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등급별 배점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급별 차이가 예, 사 등급부터 급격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과년도에 동국대학교 이 정시 영어 합격 입경, 입, 입결을 봤을 때 평균적으로 영어 등급이 한 이, 삼 등급 정도 됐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마찬가지로 영어는 삼 등급 이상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사 등급별 감, 감점 마찬가지로 사 등급이잖아요. 우리 오십 점 만점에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절반 맞으면 딱 사 등급 나옵니다. 한국사는 어, 참 요렇게 말씀해서 죄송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수능이나 평가원 같은 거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선지 자체가 사실은 시대적으로 굉장히 구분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사 등급 이상을 맞기가 쉬워요. 어느 누구도 사실은 사 등급까지가 이 응시 집단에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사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한국사 적어도 내가 페널티를 받지, 받지 않을 정도의 딱 절반 이상의 사 등급 이상을 맞는 게 동국대학교 지원하는 데 있어서 좋다는 부분, 그래서 한국사도 사 등급 이상 필요하다. 이 부분은 꼭 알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수시와 정시를 동국대학교 이제 전형 계획안에 맞춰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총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대학교 수시 정시 마지막 가장 처음으로 제가 설명해 드렸던 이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교는 어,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교과 칠십 퍼센트는 정량, 등급별 차이가 사실은 사 등급, 오 등급까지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실질 반영 비율이 칠십 퍼센트는 높다. 하지만 그만큼 간극이 없는 만큼 요 나머지 서류 삼십 퍼센트, 이 정성평가를 하는 이 서류 삼십 퍼센트가 가장 중요하다. 이 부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을 꼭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두드림 전형이죠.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는 딱 이거 한 가지만 기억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공 적합성. 전공 적합성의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학업 역량도 물론 중요하고요. 인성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전공 적합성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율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생활을 꼭 잘 하시는 게 학생부 종합, 동국대학교 두드림을 쓰는 친구들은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논술이고요. 논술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네, 완화가 되었다. 최저 완화가 됐기 때문에 보다 더 논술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좀 어, 도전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죠. 내신 부분, 그다음에 출결 부분도 꼭 확인하시고, 출결은 삼 학년 이 학기, 한마디로 수능이 끝난 현재 고삼 친구들, 아, 지금 현재 이제 고이 친구들이죠. 그래서 고삼 친구, 고삼이 되는 시점에 수능이 끝나고 나서도 출결은 꼭 잊지 말고 챙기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수능 부분은요. 자, 다군의 모집 단위가 신설됐다는 부분. 예, 가군, 나군에서 원래는 가군, 나군만 뽑았지만 이제 다군까지 같이 뽑을 수 있다는 부분. 그다음에 반영 영역과 이 과목 제한 폐지가 돼서 어, 미적분과 기하 그리고 사탐과 과탐의 가산점이 제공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는 적어도 삼 등급 이상, 한국사 역시 사 등급 이상 꼭 맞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은 이렇잖아요. 내가 굳이 어, 어떤 다른 친구들과 경쟁해서 페널티를 받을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와 삼 등급과 한국사 사 등급은 필히 그 이상을 맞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동국대학교 전형 계획안을 통해서 네, 수시와 정시를 한번 분석해 드렸는데요. 차후에 수시 모집 요강, 그냥 정시 모집 요강이 나오면 보다 더 명확하게 이제 동국대학교의 이 전형 계획, 어떤 전형 부분, 그리고 어떤 세부적인 부분이 다 어, 밝혀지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 부분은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자, 동국대학교를 어, 생각하는 친구들 꼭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